어, 어, 어.
레모니카노.
레모니카노? 어, 빵만 있는 게 아니네.
나는 이거. 아, 이거 먹어봐. 자, 잘 먹겠습니다.
좀 봐야지.
네, 한번 터뜨려 볼까요?
맛있어. 음, 모든 사람이 나쁘다고? 모든 사람이 나쁘다고는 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중심적인 건 아니야. 조금 베풀 줄 알고. 그게 옆 사람들이 안단 말이야. 관계가 한번 일회성이 아니게 되면 그러면 그런 사람 옆에는 그런 사람들이 같이 이제 자기도 괜찮은 분위기가 친구가 되고 하는데 그 우리가 왜 아, 저런 사람하고 왜 결혼하지? 싶잖아. 본인의 가치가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만나지 않거든요. 아, 케이크.
사장님 오면 어, 응.
아, 나도 여기다 좀 넣어야 되나?
이렇게 계속 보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아, 핸드폰 이거 있지 이렇게 아,
아니, 겨울에 내가 한번 많이 걸어갔잖아요. 걸어가다 장을 봤어. 갈 때가 있어. 어, 어, 어. 음, 음. 계좌이체 한다는 생각은 안 해봤고, 거기 적립금
레모니카노.
레모니카노? 어, 너무 예쁘다. 원래 지난번에도 이랬었나? 아침에 비타민씨 먹겠네, 드세요. 어, 예쁘다.
근데 혁자빠가 이제 예약을 하려고 보니까는 팔월 중순인가 말까지 다 풀인 거예요. 매일 매일 다 찾는 거라.
음, 어. 일급, 일급체니까 더. 지금 열어놓은 거 맞나?
여덟 시.
어.
뭐라 해.
어,
안 친절한 거 같긴 하더라.
안 친절해. 애들한테 야단 이렇게 막 애 만지거나 이러면은 막 미친놈 아니야? 막
주세요.
네? 네. 네.
여기 앉을까?
나는 이거.
빵만 있는 게 아니네.
아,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음, 나는 아무 저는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파스타. 근데 가격이,
음,
음, 나는 이, 여기가 이렇게 음식이 많은지 몰랐다.
아, 스- 이 스프도 맛있겠네. 아, 갑자기 다 먹고 싶나? 왜 이렇게 먹고 싶나?
어, 진짜, 어떡하노?
응, 배가 고프다.
밥이 없다.
아, 봐요? 네.
병원 때문에 깨끗해.
어, 이게 무슨 빵이고?
아까 저기 바질
왜 이렇게 예뻐?
우리 다 같은 거 시킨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근데 한 잔 더 나오면 찍을까? 너무 이쁜데.
어, 나오면 한 잔 더 나오면 예쁘게 세팅해가 찍어라.
그래도 되겠다.
예쁘다.
못 먹는 거야, 지금.
그래도 예쁘다.
한 먹으면 몸 빨아 땡기는
근데 사실 요것만 먹어도 나 배부를 것 같은 느낌.
우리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laughs> 갑자기 욕심에 막.
아, 아니, 요리를 세 개 안 시킨 것만 해도 나는 만족한다고 생각해.
나 지금 아까 나는 지금 나가면서 뭐 생각했잖아요. 아, 나 스프 먹고 싶었는데.
스프 안 시켰나?
스프 먹고 싶어. 안 시켰어.
어, 뭐 시켰어, 그러면? 아까 스프 시킨다 안 했어요?
샐러드랑 얘랑 시켜.
이게 스프 아니에요?
이 스프가 먹고 싶은 거지.
아, 아, 이게 스프가 아니라?
단호박. 음.
아,
괜찮아, 다음
큐.
그래, 다음 기회가 있잖아.
만 하는 게 안 더 안 예쁘겠나?
아니야, 세 명 있으니까 우리 세 명 해야 돼.
세 개가 좋아. 아, 음,
그렇지, 그렇지.
세 명 있으니까.
셋이 만났다는 증거. <laughs>
음.
맞아, 맞아. 아, 이 뭔가 뽀대가 안 나는데.
그래도 빵이 옮기니까 훨씬 나은데요.
뭐가 고대가 안 나나? 아, 자.
그래, 아니다. <laughs> 아니야, 그, 더 아니야, 더 아니야. 어, 뭐 왔다. 요 같이, 같이.
스프 드릴게요.
네, 오!
이거 팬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시고 가운데 계란 터트려서 저어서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요 같이 요 무다가, 무다가.
아, 맛있겠다.
그렇지. 요, 요게 더 낫겠다. 오, 요 좋다.
어, 예쁘다. <laughs> 여기 음식은 눈으로 일단 먹는 것 같다. 그자?
이 좀 나아요. 이 좀 낫나?
응, 응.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요.
그 구도가 이게 나, 나은 것 같다.
어, 예쁘다, 예쁘다.
어. 아, 그렇게도 마음에 안 드는데. 이 퍼센트 뭐가
어, 근데 빵만 있는 것보다는 아까 이번에 게 더 나은 것 같다.
맞죠?
어,
아, 근데 언니 미안해요. 먹어야 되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 이게 낫나? 좀 낫나?
마음에 드네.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또 이런 거 보고 집에 가서 또 연습 좀 해봐야지.
네, 한번 터트려 볼까요?
맛있어?
어, 다르다. 그 집이랑 다르다.
어, 그래? 이거
레모니카노 그 집이랑 다르다.
음, 음,
섞어서 먹어야 된대요. 섞어요, 섞어요.
음,
자, 빵을,
음,
빵을 찢어요.
먹어요.
음.
드세요.
어, 근데 이거, 이거 같이 먹어도 이거 좋다.
음.
빵을 한,
좋은데.
먹어봐요. 자, 이제 이건 백퍼 안, 안 합니다.
아, 왠지 막, 왜 햇빛 있는데 나가가 선글라스 끼고 앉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있잖아.
네.
어제 우리 형님 선글라스 샀다고 막 전화 와가지고 <laughs> 흐리, 흐린데 플라스틱 있던데.
산 기념으로.
어, 어, 어.
아, 토마토?
네. 음. 매워?
인상이 <laughs> 그다음 우우이 안 나왔는데 아직.
잠깐만. 이게 무슨 맛이지? 떡볶이, 떡볶이 맛이야.
어, 하나 더 나왔다.
샌드위치 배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레몬즙 한번 뿌리신 다음에 소스는 꼭 다 부어서 드시면 돼요.
오렌지요?
레몬즙.
레몬즙부터 하고 그다음에 이거 뿌리래요.
레몬즙?
이게 무슨 맛이지?
와, 자기가 만든 게 더 맛있는 거 아이가? 지난주에 센터에서 만든 거 있잖아. 어, 옆에, 옆에 보시면 되겠다. 근데 빵이 다 쌓, 다, 빵이 다 딸려 나온다, 그지?
네, 사실 김치 하나 먹을게요.
네.
막 이러니까 쿠팡도 들어가고 막 그렇거든요.
음.
근데
햇살이 많아서.
저렇게 차, 차를 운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차, 차로 안 가는 거 그 자기는 괜찮다.
네.
근데 나는 우리 오빠가 그거 일러주는 게 싫은 거예요.
왜 니도, 니도 역할 아이가? <laughs> 반장이 왜 반장인데?
그래도 그런 거를 일러 바칠
그런 게 아니고
뭐 이때 바친다기보단 보고지, 보고. 위험한.
싫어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책임감을 갖고 배워야지. <laughs> 나는 그걸 고생하고.
아,
맞아.
보다는
지난번 앉았을 때 안 돼. 지난번 앉았을 때, 어, 이제 너무 얼마나 나도.
이거는 판매한 건 아닌데 제가 전시해놨고 가방인데 이거 어, 이거는 파는 건 아니고 샘플이었는데 제가 샘플로 너무
<laughs> 나도 전시해놨다. 아, 가방. 기내품? 어.
샀어요, 이거를?
많이 떠가지고 어
이게 짠 거야?
나 갑자기 지금 소름 돋는다.
이거를 아니 근데 사이즈는 작아요.
아, 진짜.
이게 샘플이어서 근데 이거 소품샵에 나가는 건데
어.
손 괜찮아요?
일단은 네. <laughs> 근데 이게 조금 샘플 너무 많이 떠가지고 가지고
아.
색깔 근데 너무 고급지다.
왔어요.
어, 어, 어. 자기 그 색깔 괜찮나?
이거는 조금 탄탄하고 걔는 조금
나는 이 색깔 하고 싶어.
어, 이 색깔 해라, 그러면.
안 그래도 그러실 것 같더라. 이거는 조금 흐물흐물하고 얘는 좀 탄탄한 실이고.
음.
아, 그래, 이거 할래요?
아, 그래? 아니야, 자기 하고 싶은 거 해.
뜯어봐도 돼요?
아니, 저, 네.
아, 나도 뜯어보고 싶다.
아, 맨날 이래 받아도 되나?
맞지?
네.
어, 뭐 해줘야 되겠노?
어, 한번 보자.
어머나, 이거 옆으로 이렇게 매는 거야?
어, 어울리네.
이렇게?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센스
어, 여름에.
그냥 간단하게 들고.
있다. 어머, 해수욕장 갈 때 이렇게 들면 되는 거야?
아, 아, 예쁘다, 예쁘다.
어머, 나 반바지 사러 가야 되겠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음.
아, 진짜 예쁘다.
항상 같은 자세가 목이랑 어깨가
아니, 이런 거를 모자도 좀 뜨고 이러니까 파, 팔면 참.
어,
어, 소품샵에 나가요. 근데 온라인에 외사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몰랐어요.
음.
걔는 수술도 안 했대요. 그래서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음, 외사시가 뭐야?
되게 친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제 병원을 가니까 검진을 하니까 애들이 크면서 어른도 그렇지만 눈에 힘이 들어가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티가 많이 안 난다는 거야, 클수록.
아, 아, 조절을 할 수 있구나.
어, 그렇지. 그러니까 막 이렇게 있지 않으니까. 근데 어릴 땐 이 힘 조절이 약하니까 더 그렇게 보이는 게 있어서 이번에 갔더니 조금 나아져 보이는데 어머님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이게 막 아니에요.
음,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약간 있을 수 있겠지.
그렇지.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게 심하게 티가 나는 사람들이
어, 보세요. 한 개 들러왔지?
네.
이쪽으로 옮- 옮기셨죠.
아, 어, 어른이, 그러니까 나는 사시보다도 나는 양쪽이 짝짝이.
음.
그럴 수 있지.
어, 그 생각이 한 번씩은 들잖아, 여자들이.
음, 들지, 들지.
어. 안 그래도 그런 생각이 드는 타이밍이었는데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그럴 수 있지.
먹어야지.
맞아. 이게 먹고 싶어 보이나?
뭐 지금 그러면 하고 너무 잘 나가면 내 무시할까 봐.
음, 음, 음.
맞아요. 몰라붙었어.
근데 이상하게 표현할 뿐이지.
응.
모든 남자는 똑같은 것 같아.
맞아.
오히려 있고 싶지.
응.
특히 자기 부인은 본인이 다 이기고 봐야 돼.
그치.
그러니까 그게 똑똑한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말로 좀 무식한 사람들은 입으로 이게 안 되면 말 안 되면 나무를 꺾어보고 막.
왜?
신랑아 너무 웃기게 나온다.
어, 너한테 잘해주잖아. 왜?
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겠다 했더니 좀 편해지더라.
나도 그래서 사람인데.